시민들은 앞다투어 나오는 그 시각에 편안하게 고급 승용차 타시고 회의를 소집하시고 회의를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습니까? 계엄을, 계엄을 알고 인지를 하고 연락을 받고 비상기획관이 다 연락했겠죠. 합헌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합헌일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사법행정권이 몽땅 다 군에 넘어가는 거죠. 군 이양을 해야 되는 거죠. 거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회의를 하러 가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와서 지금 일 년이 훨씬 지나서 이 예규 하나 내놓고 국민 저항을 막으려고 하십니까? 국민과 싸우시겠다는 겁니까? 국가적 중요 사건에 대한 중요 사건인 줄 알고 계시네요. 판판이 위법성 인식 못한다 이렇게 하시고 오늘 제가 어디 갔다 왔습니까? 헌법재판소 대법정에 조지호 경찰청장 파면 선고하는 데 있었습니다. 헌법재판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헌법수호의 사명은 대통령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다. 아무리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다고 해도 경찰청장은 위헌 위법성을 인식할 수 있었다. 왜? 하급 군인들도 소극적 저항을 했고 시민들도 거리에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그 당시 위급하고 위헌 위법이라는 걸 알 수 있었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지나니까 중앙지법 영장 담당 판사들이, 아니 법원 행정처장님, 조지호 경찰청장이 법률 공부를 더 많이 했겠습니까? 위법성에 대한. 아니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더 법률 공부를 많이 했겠습니까? 법무부 장관님, 누가 더 법률 지식이 높을까요?
뭐 경찰보다 법무장관이 더 많이 알고 있고,
맞습니다. 네. 그러면 국무총리는 어때야 될까요? 국정을 통할하니까 훨씬 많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
네, 뭐 당연히.
그런데 국무총리에 대한 영장 기각하면서 위법성 인식이 있었는지 여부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런 이유로 기각하시고 국민을 깜짝 놀라게 만드시고 박성재 영장 두 번이나 기각하면서 위법성 인식이 있었는지 다툼의 여지가 있다 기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조지호는 당신은 당연히 위법한 거 알고 경력을 동원해서 계엄 해제 요구권이 있는 국회의원 출입을 봉쇄했고 계엄 해제 의결을 지연 방해했고 선관위에 계엄군이 투입이 용이하게 방치했고 조력을 했다라는 이유로 사안이 엄중하다. 자유민주주의 기본 질서, 헌정 질서를 파괴하려 시도한 것에 도왔다라고 파면 선고를 내렸습니다.